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승부처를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제주 2, 제주 3, 서울 8, 서울 10 이렇게 압축을 해놨고요. 이 중에서 또 하나를 선택을 하고, 일단 제주 8, 서울 8, 서울 10 이게 이제 메인 승부입니다. 제주 2, 제주 3 A급이고요. 어제는 이제 삼복승식에서 메인 오늘의 승부 390배가 넘었죠. 주력으로 잡아드렸고요. 지금 메인 오늘의 승부 지난주에도 금요 갬블에서 잡았고 1500배가 넘었거든요. 오늘 또 메인 오늘의 승부를 또 잡았고, 2주 연속해서 지금 메인 오늘의 승부를 고곡으로 때려드리고 있습니다. 1550배. 그리고 이제 일요 경마에서 지난주에는 또 메인 승부에서 복승식에서도 250배, 또 삼복승식도 고곡으로 메인 승부를 또 잡았고요. 뭐 메인 승부가 많지 않습니다. 하루에 두 개고 오늘의 메인은 하나고 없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배당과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항상 우리가 경마를 하려면 배당과 가까이 있어야 되고 배당과 친해져야 됩니다. 배당에 완전히 미쳐 있어야 되는데, 제가 그래도 오랜 시간 동안 배당 한 놈을만 팠다고 자신합니다. 우리가 경마를 좀 이겨내고 극복하기 위해서는 저는 배당과 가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제가 자전거를 좀 타고 있는데 자전거하고 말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우리가 인간은 뭔가 이렇게 탈 것에 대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여성들은 모르겠는데 남성들이 특히 좀 그런 탈 것에 대한 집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좀 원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자전거고, 자전거가 어떻게 보면 말하고 제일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경마도 이렇게 좀 엄청 원시적이잖아요. 자, 어쨌든 제주 이경주 A급인데 혼전도가 좀 있고요. 청부사라는 말이 이제 대가리가 하는데 그렇게 막 앞서 있다 생각되진 않아요. 3번 작은 별. 저는 어쨌든 요거는 한 마리 가치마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A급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고요. 제주 3. 바르고가 대가리 가는데 바르고 지난번에도 못 들어왔잖아요. 아직 뭐 검증이 끝난 상황이 아니고 항해 달의 강자 10번 뭐 이런 애들이 팔리는데 저는 뭐 한 마리 좀 저평가를 받고 있지만 한번 노려보고 싶은 마필 한두가 보여서 이제 A급으로 도전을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메인 서울 8 메인 프리미엄입니다. 문제의 경주죠. 아, 영영이 삭스가 이게 지금 대가리가 하는데 참 계륵 같은 그런 마필이에요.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 있는데 딱 부러지기 쉬운 그런 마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부러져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뭐 들어올 수는 있는데 부러질 가능성이 좀 높은 말 중에 하나 같아요. <laughs> 지난번도 결국은 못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이제 암말이잖아요. 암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좀 뭐 <laughs> 6번 탭다운, 8번 이글포인트, 368. 어쨌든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메인 승부를 무조건 배당으로 삼복이 됐든 복선이 됐든 무조건 많이 잡아야 된다. 배당으로. 그밖에 없다. 방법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잡아야 된다. 그 생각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영영삭스, 탭다운, 이글포인트, 하이퍼카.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1번 유니콘 킹덤, 은혜 충만, 시리우스. 제가 각별히 그래서 비타민을 많이 챙겨 먹습니다. 잠을 많이 못 자니까요. 비타민 먹으면 좀 피로도가 덜 하거든요. 이런 애들이 빨리 있는데 이거는 메인 승부인데 저는 되겠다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한 마리 가지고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 메인 프리미엄입니다. 메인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경주를 선택을 했어요. 히히. 천마비상이 지금 대가리가 안 돼. 이렇게 볼게요. 이게 이제 암말입니다. 암말이에요. 암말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상위 등급으로 들어가는 그런 어떤 이제 상황에서 암말이거든요. 암말은 이 정도 걸음을 가지고 <laughs> 딱 부러지기 좋죠. 이것도 용암보스 1번 청담. 자, 요 정도인데 그것도 뭐 저는 노려보고 싶은 그런 마필이 보여서 메인 승부로 선택을 했습니다. 요즘 그래도 삼복이 있어가지고 좀 더 적중이 좀 뭔가 그죠? 3착만 해도 웬만하면 적중이 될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니까 좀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드니까 더 많이 잡아야 되겠다. 그냥 미친 걸 잡아야 되겠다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친 놈처럼 계속 계속 끊이지 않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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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처럼 집착하듯이 그렇게 잡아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그죠? 제가 뭐 예상을 하는 이유도 그거고 그냥 제가 그렇게 하는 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마음과 생각과 스타일과 철학과 어떤 본 뜻을 잘 이해해 주시는 분들이 제 예상을 구매해 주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잘 판단하셔서 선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리해서 배팅하지 마시고 삼복이든 복승이든 하나를 잘 선택하고 한두 개를 잘 선택하고 특별히 두세 개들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매번 두 번, 세 번이 넘어가면은 그거 감당 안 됩니다. 리스크 안 돼요. 관리 안 됩니다. 그래서 팬 여러분들이 그거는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누구를 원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기로 꼭 약속해 주십시오. 많이 배팅하시지 말고 한두 개, 두세 개, 한두 개 이렇게 선택을 해서 하루에 어디에다 힘을 실을지를 선택을 하고, 이러면 그냥 오늘은 아닌갑다 날이 그러고 따면 오늘 참 운이 따라줬네 하고 그렇게 가시면 크게 잃을 것도 없고 아플 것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한 달, 한두 달 못 맞춰도 기회가 옵니다. 기회가 오고요. 기회가 오면 그걸로 충분히 만회할 수 있고요. 그럼 만회가 되고 그러면 또 어느 정도 배팅 경수가 너무 늘어나면은 그거는 리스크 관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일단 팬 여러분도 계속 배팅하다가 돈이 계속 나가면 그 절제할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돈이 나가면 본전 생각이 계속 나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이겨낼 수가 없어요. 사람 마음, 욕심이 있고 또 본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냐면 배팅을 늦추는 거예요. 계속 늦추는 거죠. 하루에 한두 개만 쓱쓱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다 잃어도 솔직히 한두 개 하면은 일주일에 세네 개, 그죠? 한 달에 한 10개 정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솔직히 50만 원씩 배팅해도 500이거든요. 그것도 많네요, 솔직히. 한 30만 원씩 한다? 그러면 5개, 10개면 한 3, 400만 원을 배팅한다 생각하고 한 달에 내가 좋아하는 거에 300만 원 쓸 수도 있잖아요. 물론 이거는 자기만의 경제적 상황에 따라서 다르니까요. 그래서 1년 단위로 내가 얼마나 환수를 했고, 올해는 3천만 원 배팅을 했는데 환수를 한 2천만 원 찾았다 그러면 1천만 원 잃은 거잖아요. 그럼 한 달에 한 100만 원, 90만 원 이렇게 잃은 건데, 만약에 그렇게 잃은 상황이 됐어도 그거는 내가 좋아하는 거에 한 달에 돈 100 쓰는 게 뭐가 그렇게 아깝습니까? 뭐 골프 이런 거 쳐도 뭐 몇백만씩 들어가잖아요. 무슨 취미를 해도. 제가 요즘 사이클 취미를 하는데 이것도 자전거 같은 거 하나 구입하는데 아주 적게 잡아도 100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리고 뭐 장비 같은 거, 옷 같은 것도 10만 원씩 넘어가고 막 그러니까 하나 두 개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것도 몇십만 원씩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뭐 자동차도 그렇지 않습니까? 몇 천만 원 합니다, 자동차. 그런 취미들, 그런 유희들이 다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자본주의에서 사는 이유가 그런 거를 즐기고 또 하려고 사는 거지 않습니까? 예. 가장 즐거운 것 중에 하나가 갬블인데 그거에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거에 그 정도 돈 쓰는데 뭐가 그렇게 아깝습니까? 그래서 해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면 한 수가 더 돼서 돈을 따면 아, 좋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그죠? <laughs> 저는 그렇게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매일 막 미친 듯이 배팅을 하고 막 일단 하루에 2개, 3개 넘어가시는 분들은 3개, 4개, 막 5개, 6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정경주 배팅 하시는 분들 특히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느낌이 올 때 배팅하셔야 되고 또 배팅 금액을 잘 조절해야 됩니다. 똑같이 내가 별로 세게 보는 경주도 아닌데 이렇게 힘을 무리해서 줘버리고 그러면 나중에 내가 승부를 봐야 될 때 힘을 못 싣잖아요. 그런 것도 좋지 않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려가 돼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팬분들은 아마 근데 제 예상을 듣고 또 제 예상을 참고하시는 또 저를 좋아하시는 팬분들께서는 아마 좀 그렇게 크게 막 정말 아파하시고 그런 분들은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배당을 노리는 것 자체가 이미 어느 정도의 이제 그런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경마를 하는 거를 좀 반증하는 거잖아요. 너무 나 자신을 믿지 않고 배당을 노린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나 자신을 너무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죠? 조금 더 내려놓을 필요가 있는 거죠. 경마는 필연과 우연의 조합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건 제가 <laughs> 만들어낸 것 중에 하나인데 여러 가지 몇 가지 말들이 있습니다. 제가 좀 생각하면서 나름 이제 무슨 관용 말 같이 이렇게 만들어낸 것들이 있는데, 경마는 아주 많은 우연과 또 아주 많은 필연들이 함께 조합돼서 우연성과 필연성의 조합의 어떤 결정체가 경마라고 생각하고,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필연성에 너무 기대도 안 되고 우연성에 너무 기대도 안 된다. 그래서 배당을 노린다는 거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필연의 감옥에 빠지지 않겠다라는 그런 걸 의미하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배당을 노리는 것들이 아무런 개연성이 없는 것들을 노리는 게 아니죠. <laughs> 분명한 개연성이 있는, 그리고 충분히 노려볼 가치가 있는, 촉이 오는 그런 직관이 발동되는 그런 마필들을 가지고 경마를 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제주 2, 제주 3, 서울 8, 서울 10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